자, 오늘 카카오 어떻습니까? 120선 이탈과 함께 주가 5% 가까운 하락으로 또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이런 또 큰 낙폭이 왔습니다. 날씨도 추워 죽겠는데 시장도 도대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오늘 시장은 지수가 거의 3.16% 정말 큰 낙폭이 나왔죠. 그리고 제가 최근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렸던 거, 지수가 4200포인트 찍고 나서 한번 조정이 크게 왔다라고 하면 이거는 바닥에 대한 리테스트 하락 분명히 나온다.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인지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만큼 분명 하락이 나와줬고 그 하락에 따라서 지금 카카오도 단기적인 하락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이게 진짜 추세가 완전히 끝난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 보면요. 저는 추세는 절대 끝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제가 최근에 카카오 어설픈 자리에서 매수하지 마라. 최소 여기 저점 라인은 깨져야 저는 매수할 거고 이런 120선 라인들이 막 깨지게 되면 많은 분들이 추세가 진짜 깨졌다고 생각하고 개인들의 손절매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라고 이야기해 드렸잖아요. 오늘 딱 그런 흐름이에요. 이런 투매가 확실하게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더 떨어지면 우리가 그 자리 밑에 자리에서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봐야 하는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지금부터 우리가 앞으로 어떤 대응과 어떤 식의 흐름들을 좀 가져가야 될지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카카오에 대한 하락은 결국 시장의 하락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하락이 나왔고 이 시장이라는 건 우리나라 지수의 흐름이고 지수라는 건 또 미증시에 대한 흐름이겠죠. 또는 미 선물 시장의 흐름이 우리나라 시장을 오늘 정말 최악의 하루로 만들어주고 있는데 결국 시장이 왜 이렇게 혼조세일까, 왜 떨어질까를 생각해 보면 결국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최근 이 셧다운 종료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시장이 지금 불확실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고 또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들 또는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를 봐야 되겠지만 엔비디아 내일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 발표가 나오기 전에 시장이 약간 혼조세로 좀 흐름을 보자라는 매도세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건 그런 겁니다. 지수가 한번 하락을 해주고 단기적인 조정을 좀 줘야 지금 신용잔고가 엄청나게 쌓여있는 개인들의 물량을 좀 다 털고 갈만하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와줘야 삼성과 SK 하이닉스에게 분산돼 있던 수급들의 재분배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드렸던 것만큼 <laughs> 지금은 기회의 장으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뭐 고점에서야 좀 대응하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지금까지 그냥 내가 지켜보고만 있는 사람들, 물론 잘한 건 아니에요. 잘한 건 아니겠지만 이제는 매도를 할 때는 아니에요. 이제 떨어져 봤자 얼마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 구간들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괜히 우리가 매도로 지금 대응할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뉴욕 증시가 어저께 일제히 하락 마감을 하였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AI 거품론, 이 버블론들이 계속 나오면서 시장을 흔들고 있고, 사실 AI 버블이라는 것도 말이 안 되거든. 지금 누구나 시장에서 버블, 버블, 버블 이야기를 할 때 버블이 터지는 건 말이 안 된단 말이야. 오히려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줬을 때 아, 이거 버블이 아니었구나라고 생각할 때 그때 터지는 게 저는 버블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FOMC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이게 시장의 불확실성을 더 키우는 게 최근 셧다운이 최근에서야 종료가 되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연방 정부에 대한 그 업무가 계속 일시적으로 중단되다 보니까 각종 경제 지표들이 스톱됐단 말이죠. 지표들이 발표가 안 됐잖아. 그러다 보니 이런 것들을 토대로 이 금리 인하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것도 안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미국 월가에선 분명 악재보다 더 싫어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불확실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결국 이러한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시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너무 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쨌든 시장은 AI 거품론을 계속 언급을 하고 있고 계속 울퉁불퉁하게 올라갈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해 나가는 가운데 이 상승에 대한 조정과 고점, 상승 조정과 고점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런 식의 흐름은 우리에게 무조건 기회일 것이다. 우리가 타점만 잘 잡아나가고 거꾸로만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만 안 잡으면 돼요. 근데 알죠? 우리 개인들은 대부분 다 올라가고 나서야 관심을 갖는다는 거. 그래서 지금 볼게요. 제가 카카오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큰 추세로 볼 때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이게 4파 조정 단계가 나왔다고 보는데 이 4파 조정 단계에 따른 이 삼각수렴 형태에서 지그재그로 계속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4파 조정 단계에 대한 끝은 최소한 우리가 0.5, 0. 대략 이 정도 라인까지는 봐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만약 지수가 한 번 더 retest에 대한 하락이 나온다고 했을 때 저는 확실한 타점에서 매수할 겁니다. 어설픈 자리에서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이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의 파동에 대한 끝자락까지 또 끌고 갈 만한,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조정이 나오고 또다시 상승 추세를 타는 이런 것들이 반복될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대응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50%에서 100%까지, 또는 100%에서 200%대까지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한 확실한 타점을 더 우리가 확실하게 잡아나갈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이런 부분들을 한 번 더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대한 타점과 앞으로의 대응들을 저와 함께 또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항상 킬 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영상 타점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릴 텐데, 중요한 타점이 나오는 날 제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다들 일하시고 자영업하시고 직장 다니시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놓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라이브 방송을 찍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같이 좀 공유를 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요, 지금 밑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카카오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요. 문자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예요. 소중하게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텐데, 사실 이게 그 기준이라는 게 제가 불특정 다수에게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가끔씩 막 그 커피 쿠폰이나 막 기프트콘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런 걸 받을 수가 없어요. 이런 거 말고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 카카오라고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이 꼭 참여하시고, 아직까지도 저에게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이게 뭐 하는 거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미 혼자 잘하고 있고요. 저는 미증시도 하고 있고 코인도 하고 있고 인버스도 하고 있고 바빠요. 그리고 이렇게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은 개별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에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막 재무제표 보고 공부하고 막 말도 안 되는 타점들 공부하고 하다가 제가 이렇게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었던 거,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갔던 거, 이게 가장 저에게 또 정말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는 트리거였거든요. 제가 이런 노하우들을 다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말미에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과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잡아 나갈 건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지금부터 제가 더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거니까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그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그리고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없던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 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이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